충청남도와 함께하는 재난대비 국민행동요령! 홍수! 여보세요? 안전신고센터입니다. 네? 물에 떠내려간다고요? 그렇다면 홍수가 난 게 분명하군요. 홍수는 큰 물 또는 하천의 물이 넘쳐 흐르는 자연현상으로 수해의 일종입니다. 자자, 다들 침착하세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주는 대로만 하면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런 홍수가 발생했다면 높은 곳이나 대피소로 빨리 피해야 합니다. 단, 비탈길이나 산사태가 일어날 수 있는 지역에는 가까이 가지 맙시다. 가로등이나 신호등 같이 전기가 흐르는 곳, 물살이 센 하수도 맨홀에도 가지 않습니다. 또한 침수된 지역에서 자동차 운전은 절대 금물! 홍수 피해가 예상되는 지역의 주민은 라디오나 TV, 인터넷을 통해 기상변화를 알아둡시다. 홍수가 예상될 때에는 전기 차단기를 내리고 가스밸브를 잠급시다. 또한 홍수가 지나가면 수돗물이나 저장되었던 식수가 오염됐는지 반드시 조사한 후에 사용합시다. 여름철 집중호우로 발생하는 홍수, 올바른 대처법으로 당황하지 말고 안전하게 대피하세요.